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주말 아침 초인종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서 보니 시누이의 시부모님, 그러니까 사돈 어른이 잔뜩 인상을 쓰고 우리 시댁 문 앞에 서 있었어요. 그런 사돈 어른들을 보며 제가 멈칫하고 있었는데요. 누구니? 밥상을 차리시던 시어머님이 물었어요. 저기 그게, 제가 우물쭈물하며 눈치만 보고 있었는데 왜? 누군데? 라고 묻던 시어머님이 문 밖을 확인하시더니 표정이 굳어지셨는데요. 아침부터 사돈이 오셨네. 뭐하니? 얼른 문 열어드려야지. 시어머님이 제게 말을 했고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선 시누이의 시부모님이 어딨어요? 어디 있냐고요? 시누이의 시어머니인 안사돈 어른이 우리 시어머님을 보자마자 다짜고짜 소리부터 질렀어요. 그런 안사돈 어른의 말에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사돈집에 와서 도대체 뭐하는 행동입니까? 시어머님은 최대한 목소리를 낮춰서 말을 했지만 목소리에 상당한 힘이 실려 있었어요. 내가 지금 조용히 하게 생겼어요? 어제 그 난리를 피우고 갔는데 내가 생각 같아서는 어제 쫓아와서 가만 안 두려고 했는데 많이 참은 줄이나 알아요. 안사돈 어른이 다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고 바깥 사돈 어른이 옆에서 한숨만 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저를 발견한 안사돈 어른이 이 집에 그 잘난 며느리가 여기 있네요. 며느리가 얼마나 개념이 없으면 그렇게 사돈집에 쳐들어와서 뭐하는 짓이야? 저에게 삿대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소란스런 소리에 작은 방에서 우리 아가씨가 나왔는데요. 너 당장 이리 오지 못해? 어디서 그딴 행동을 해? 우리 집에 시집을 왔으면 우리 집 법도를 따라야지. 안사돈 어른이 아가씨에게 큰 소리로 말을 했어요. 그날은 우리 시어머님 생신이셨는데 사돈 어르신들 때문에 그렇게 생신이 엉망이 돼버렸어요. 이야기는 그 전날 시작이 되었어요. 이미 한 달 전부터 우리는 시어머님 생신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뭐 크게 준비라고 할 것까지는 없었고 그저 주말이었기에 전날 시댁에서 다 같이 잠을 자고 난 뒤 제가 예약한 음식점에 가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아가씨가 결혼한 뒤로 얼굴 보기가 더 힘들어졌기에 제가 제안을 했던 것이었고 다들 그렇게 하기로 이야기가 끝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가씨의 시부모님이었는데요. 아가씨가 평소에도 시부모님들 때문에 힘들다는 말을 종종 했었어요. 하지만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분위기도 다르고 하니 그럴 수 있다며 제가 위로를 해주고 있었어요. 아가씨와 저는 정말 사이가 좋은 편이에요. 아니죠. 시댁 가족들과 다 사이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아가씨는 저를 정말 친언니처럼 생각하고 있어요. 그랬으니 아가씨는 저를 보며 결혼하면 다들 저처럼 시댁하고 잘 지내는 줄 알았대요. 거기다 제가 이것저것 많이 조언도 해주고 있었기에 큰 걱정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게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우리 아가씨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가씨의 시부모님은 그렇게 연세가 많지 않았음에도 정말 옛날 옛적 분들처럼 가부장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었어요. 제가 정말 놀랐던 부분이 남자와 여자가 식사를 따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세상에도 그런 집이 있긴 있더라고요. 우리 아가씨도 처음에는 잘 몰랐다는데 아가씨의 시댁을 방문한 어느 날 식사 시간이 되어서 서방님 옆에 앉았다고 하는데요.
네가 거긴 왜 앉는 거니? 네 자리는 여기야! 라며 안사돈 어른이 아가씨의 팔을 잡아 끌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아가씨와 안사돈 어른이 조그만 상에 쪼그리고 앉아 밥을 먹었다는데요. 정말 어이가 없었던 것은 서방님의 여동생, 그러니까 사돈 아가씨 되는 거죠. 그 사돈 아가씨는 남자들과 같이 식탁에서 식사를 하더랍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날 시댁을 다녀온 아가씨가 언니, 결혼 전에는 철저하게 저를 속인 것 같아요. 결혼하고 나니까 달라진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라며 울먹이며 전화를 하기도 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아가씨, 어차피 얼굴 자주 보는 거 아니니까 그냥 그때만 잠깐 참아요. 근데 진짜 집안 분위기 이상하긴 하네요. 라며 위로를 해줄 뿐 어찌 해줄 수가 없었어요. 사실 그런 우리 아가씨의 전화를 받을 때마다 저도 마음이 많이 아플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과 제가 꽤 오랜 시간 만나오다 결혼을 했기에 아가씨가 대학 다닐 때부터 알고 지냈었거든요. 저에게는 정말 친동생과도 같은 그런 존재였어요. 그랬기에 우리 아가씨와 전화를 끊은 뒤 저도 눈물을 흘렸어요. 우리 아가씨가 시부모님 걱정할까봐 저에게 전화를 하곤 했으니까요. 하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참으라고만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차에 그 문제의 날이 되었어요. 그날 아가씨가 서방님에게 우리 오늘 친정 가는 거 알고 있지? 내일 엄마 생신이잖아. 라고 물었다는데요. 어? 그래, 그렇지? 라며 대답을 하던 서방님이 갑자기 근데 저기 말이야, 엄마가 오늘 집에 오라고 하던데? 집에 일이 많다고. 생신은 매년 있는 건데 이번에는 그냥 우리 집에 가면 안 돼? 자기도 알다시피 우리 엄마 말 거역하면 난리 나잖아. 나도 처갓집에 가고 싶은데 그랬다가 자기 괜히 우리 엄마한테 한 소리 들을까봐 걱정돼서 그래. 라며 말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런 서방님에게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엄마 생신이라고 내가 한 달 전부터 말했었잖아. 싫어. 난 친정 갈 거니까 갈 거면 당신 혼자 가. 그동안 참기만 했던 아가씨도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었던지 단호하게 말을 했다고 하네요. 평소 별말 없이 말을 잘 듣던 아가씨가 단호하게 말을 하자 그럼 오늘 본가에 갔다가 내일 바로 처갓집으로 가자. 그럼 우리 엄마도 이해할 거야. 그렇게 하자. 라며 다시 아가씨에게 부탁을 했고 그럼 자기 확실히 해. 내일 아침에 바로 우리 친정으로 가는 거야. 다시 한번 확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서방님이 당연하지. 걱정 마. 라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그 뒤 아가씨가 저에게 전화를 했는데 언니, 저는 내일 오전에 넘어갈게요. 오늘은 시댁 가서 하룻밤 자고 오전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시어머님이 꼭 와야 한다고 해서요. 라고 말을 했는데 목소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어요. 아가씨, 사돈어른이 내일 우리 어머님 생신이라는 건 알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네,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무조건 꼭 왔다 가야 한다고 하네요. 아가씨가 풀이 죽은 채 말을 했어요. 그 말에 저도 딱히 뭐라 말도 못한 채 우선 알았다며 전화를 끊었는데요. 문제는 그날 시댁에 갔던 아가씨가 꽤 늦은 시간에 저에게 다시 전화를 해서는 언니, 저 너무 힘들어요. 라며 울먹였어요. 그런 아가씨에게 아가씨, 무슨 일이에요? 지금 어디예요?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시댁 화장실이요. 아가씨가 흐느끼며 대답을 했고 근데 왜 울어요? 무슨 일 있는 거예요? 라고 물었지만 시어머니가 내일 친정에 가지 말라고 하면서 저한테 손으로 이불 빨래를 하래요. 그리고 내일은 김치 담그는 법 배워야 하니까 친정 가지 말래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가씨가 다시 흐느꼈는데요. 저와 아가씨가 통화하는 것을 들은 것인지 누군가 화장실 문을 벌컥 열었는데요. 너 지금 누구한테 전화하면서 울고 자빠졌어? 너 시댁이 아주 우습구나. 라며 아가씨의 전화를 빼앗는 듯 했어요. 그런데 전화기만 빼앗았을 뿐 끊기지는 않았기에 지금 어디다 전화했어? 다 큰 어른이 어디 울면서 전화를 해? 안사돈 어른의 목소리가 그대로 다 들려왔어요. 그렇게 안사돈 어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는데 결혼을 하면 우리 집안 사람인데 친정엄마 생일에 못 가게 한다고 눈물을 흘려? 네가 애야? 안사돈 어른이 아가씨에게 악을 쏘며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눈이 돌아가 버렸는데요. 제가 사실 약간 다혈질이에요. 그랬기에 그때 눈이 돌아가 버렸고 앞뒤 가릴 것도 없이 겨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겉옷도 하나 걸치지 않고 차키만 가지고 뛰어나가 버렸어요. 가다가 아가씨에게 다시 전화를 했어요. 아가씨, 거기 아파트가 어디라고 했죠? 제가 물었고 여기요? 땡땡동 땡땡 아파트요. 그건 왜요? 아가씨가 여전히 눈물을 흘리며 말을 하고 있었어요. 몇 동 몇 호예요? 제가 다시 물었고 605동 1201호요. 근데 그건 왜 물어요? 아가씨가 다시 물었지만 알았어요. 끊어요. 라고 말을 하며 제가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는 곧장 아가씨의 시댁으로 출발을 했고 그 늦은 시간에 그곳에 도착을 해서는 초인종을 눌러댔어요. 잠시 후에 안사돈 어른이 문을 열어줬고 아니 누구신지? 저를 한 번에 알아보지 못한 안사돈 어른이 놀라서 물었는데요. 제가 그런 안사돈 어른을 밀쳐버리며 우리 아가씨 어딨어요? 라며 큰 소리로 물었어요. 그리고는 욕실을 찾아 들어갔는데요. 세상에나 그 늦은 밤에 우리 아가씨가 욕실에서 홀로 이불 빨래를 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는 제가 참을 수 없는 치욕감을 느꼈는데요. 아가씨 뭐 하는 거예요? 당장 나와요! 제가 소리를 질렀고 그런 저를 아가씨가 놀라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안사돈 어른이 당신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사돈이 와서 행패야 행패가! 라며 저에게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 말에 그러는 사돈 어른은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이 밤중에 우리 아가씨한테 이불 빨래는 왜 시키는 겁니까? 사돈 어른 딸이라면 이렇게 시키겠습니까? 양심이 있으셔야죠. 우리 아가씨도 아주 귀하디 귀하게 자랐거든요. 그때쯤 저는 정신줄을 완전히 놓았던 것 같은데요. 제 목소리가 아주 컸던지 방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왔는데 그 모습을 보며 제가 더욱 울분이 터져버렸는데요. 세상에나 서방님부터 그 집 식구들은 다 처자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가씨만 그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제가 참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나온 서방님을 보며 지금 이 시간에 아가씨 이불 빨래 시켜놓고 잠이 와요?
서방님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나쁜 사람이네요. 제가 집이 떠내려가라 큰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제 말을 듣던 안사돈 어른이 당신이 뭔데 내 귀한 아들한테 소리를 질러! 라며 저에게 삿대질을 하기 시작하더니 다시 우리 아가씨를 보며 네가 불렀니? 어디서 이런 게 들어와서 집안 분란을 일으켜! 라고 말을 하더니 순식간에 우리 아가씨의 뺨을 올려 붙였어요. 그 모습에 저도 눈이 돌아가고 말았는데요. 제가 성큼성큼 다가가서 놀라서 멍이 서있던 서방님의 뺨을 똑같이 갈겨버렸어요. 그 모습에 바깥 사돈 어른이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짓이오? 라고 중얼거렸지만 당신 자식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한 법이에요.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럴 수가 있나요? 제가 악에 받쳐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는 아가씨 그만 가요. 이런 정신 나간 집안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라며 아가씨를 끌고 나왔는데요. 너 지금 나가면 이혼이다. 똑바로 알고 나가거라. 안사돈 어른이 아가씨에게 다시 소리를 질렀어요. 이혼이요? 그래요 합시다 이혼. 우리도 가만 안 있을 테니까 당신들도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제가 이를 악물고 그 사람들을 째려봤어요. 그렇게 저는 아가씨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아가씨가 몸을 심하게 떨고 있었어요. 아가씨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리고 미안해요 언니. 순간 아가씨의 눈에서 눈물이 비오듯이 쏟아졌어요. 그렇게 우리는 시댁으로 갔고 우리의 이야기를 다 들은 시부모님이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런 망할 놈의 족속들이 있나? 어디서 감히? 이야기를 다 들은 시아버님이 흥분한 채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는 당장 이혼하거라. 우리가 너 그렇게 살라고 애지중지 키운 줄 알아? 인간들이 염치가 없어도 그렇게 없을 수가 있어? 시아버님이 다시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 시부모님을 보며 아버님 어머님 제가 주제넘게 행동해서 죄송해요 라고 말을 하는데 그 순간 제 눈에서도 눈물이 비오듯이 쏟아졌고 그런데 저는 다시 똑같은 상황이 생기더라도 똑같이 했을 거예요. 세상에 이 늦은 밤에 욕실에서 혼자 이불 빨래하는 아가씨를 보는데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눈물을 흘리며 말을 했고 그런 저를 보던 시아버님이 암 잘했고 말고 니들이 형제가 많은 것도 아닌데 그렇게 서로 돌보면서 살아야지. 잘했다. 걱정 말거라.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하마. 라며 시아버님이 저를 위로했어요. 그게 바로 전날 일이었고 그 다음날 아침부터 서방님과 사돈어른들이 쫓아온 거였고요. 그렇게 안사돈 어른이 아가씨의 팔을 잡고는 우리 집안 교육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라며 끌고 나가려고 했는데요. 정말 어이가 없었던 것은 서방님, 그러니까 아가씨의 남편은 그런 모습을 그냥 그저 바라만 보고 있더라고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우리 시아버님이 그 손 당장 놓으시죠? 당장! 이라고 집안이 떠내려가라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 시아버님의 고함 소리에 집안 전체가 또라이 집안이구만! 이라며 안사돈 어른이 말을 했고 그러게 말입니다. 이대로 결혼 유지하기가 힘들 것 같군요. 우리 며느리한테 들어보니 어제 그쪽에서 이혼 이야기를 먼저 꺼냈다고 하던데 그냥 이혼시키시죠. 라고 말을 하더니 서방님을 바라보며 자네는 내일 당장 이혼 서류 준비해오게 라며 서방님에게 다시 큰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서방님이 놀라서 물었고, 그럼 자네는 이러고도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하려고 했나? 다 필요 없고 그냥 이혼하게나. 우리 시아버님이 다시 고함을 질렀어요. 그리고 그런 시아버님을 보며 그러죠. 이혼하죠. 요즘 세상에 이혼하면 남자가 아쉬울 게 뭐가 있나요? 여자나 아쉽지. 오히려 잘 됐네요. 안사돈 어른이 큰 소리를 쳤어요. 그 말에 서방님이 안 돼! 난 이혼 못해! 싫어! 엄마, 나 이혼하면 할아버지가 가만 안 있을걸? 이라며 놀라서 방방 뛰었는데 그때 당시엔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었는데요. 그런 서방님을 보며 뭐야? 넌 그럼 이 애미보다 제가 더 중요하다는 거냐? 안사돈 어른이 다시 빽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 말에 난 몰라. 다 엄마가 잘못한 거잖아. 난 우리 할아버지 무섭단 말이야. 서방님은 계속해서 알 수 없는 말만 했어요. 우린 다 필요 없으니 당장 나가요. 우리 시아버님이 다시 목소리를 높였어요. 그렇게 서방님 가족들은 씩씩거리면서 나갔고 우리는 그 뒤 정말 빠르게 이혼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했어요. 보다 보다 그런 막대먹은 가족은 처음이었으니까요. 더 생각해보고 할 것도 없었고 바로 변호사를 알아보러 다녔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우리 모두에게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아가씨의 시부모님과 서방님이 혼비백산한 채 우리 시댁으로 다시 쫓아왔어요. 기세 좋던 사돈 어른들이 갑자기 순한 양이 되어서 싹싹 빌기 시작했는데요. 사돈, 우리가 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아서 이런 미련한 짓을 벌였습니다. 안사돈 어른이 우리 시부모님에게 간절하게 말을 했어요. 그 모습에 우리 시부모님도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게 지금 뭐 하는 행동입니까? 그때 그쪽에서도 이혼시킨다고 큰 소리 치지 않았습니까? 우린 더 이상 그쪽들과 말도 섞기 싫으니까 이만 나가세요. 시아버님이 단호하게 말을 했지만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다 제 불찰입니다. 제가 이렇게 무릎이라도 꿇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니 안사돈 어른이 급히 무릎까지 꿇었어요. 그리고 옆에 서있던 바깥 사돈 어른에게 당신도 무릎 꿇어요 당장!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라며 재촉했어요. 그 말에 바깥 사돈 어른의 얼굴이 창백해졌는데 결국 무릎을 꿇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갑자기 왜 이러는 겁니까? 그냥 좀 나가란 말이요. 시아버님이 얼굴이 시뻘개지도록 소리를 질렀지만 사돈 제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런 이혼 이야기는 제발 꺼내지 말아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쟤들 이혼하면 우리도 다 끝장납니다. 안사돈 어른이 말을 했는데 눈에 눈물까지 그렁그렁했어요. 그 모습에 우리 모두는 어리둥절한 채 뭔 일이야? 라는 표정으로 그저 멍히 서 있었는데요. 우리는 곧 그 사람들의 속내를 알게 되었답니다. 옆에 서 있던 서방님이 다급한 목소리로 말을 했거든요. 내일 우리 할아버지께서 올라오시는데 저 이혼한다는 사실을 들으셨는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우리 할아버지 한번 화나시면 정말 무섭거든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장인 장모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도대체 할아버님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다들 겁에 질려 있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가씨의 시아버지가, 그러니까 바깥 사돈어른이 그 집안의 장손인데 그 집안의 할아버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고 했어요. 그런 할아버님이 지방에 사셨는데 그 지역 유지라 할 정도로 재산이 어마어마하다고 했는데요. 다들 그런 할아버님의 재산 때문에 할아버님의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답니다. 그런데 할아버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이혼이랍니다. 지금껏 그 집안 대대로 이혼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데 집안에서 처음 이혼 이야기가 나왔고 거기다 그 집안의 장손 아들인 서방님이 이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할아버지가 대노하셨다는데 만약 이혼을 하기만 하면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장손에게 한 푼도 못 준다고 엄포를 놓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되면 그 많은 재산이 서방님의 작은아버지에게 넘어가게 된다고 하는데 형제들끼리 사이도 안 좋아서 서로 할아버님 재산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다는데요. 그 난리가 났던 것입니다. 참 웃픈 사실은 말이죠. 서방님의 작은아버지라는 사람이 아가씨와 서방님 사이에 이혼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할아버님에게 다 일러바쳤다고 하네요. 아버지, 형님네 며느리 집 나갔어요. 성욱이랑 이혼한다고 난리예요. 성욱이 때문에 우리 집안에 처음 이혼한 사람이 나오게 생겼어요. 이건 집안 망신이죠. 망신도 이런 망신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맨날 형만 찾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요. 집안 꼴이 이게 뭡니까? 라고 말이죠. 그렇게 할아버님이 바깥 사돈어른에게 전화를 했다는데 내가 작은 애한테 들으니 성욱이가 이혼한다 뭐한다 그러고 있다고 하던데 사실이냐? 잘 들어라. 우리 집안에 이혼은 절대 없다. 알겠냐? 이혼 도장 찍는 순간 재산 포기각서 쓸 생각하고 있거라. 라고 말을 하셨다는데요. 다들 한 번 한다면 하고야 마는 할아버님 성격을 아는지라 할아버님의 전화를 끊자마자 우리 시댁으로 미친 듯이 달려온 듯 했어요. 이 부분은 서방님이 말해줘서 들었는데요. 아무튼 사돈어른들은 계속 빌어댔어요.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번만 용서해 주시면 사돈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도대체 재산이 얼마나 많으면 그럴 수가 있는지, 그리고 돈 앞에서 그리 굽신거리는 모습도 정말 보기 좋지 않았는데요. 그런 사돈 어른들을 보며 우리 시아버님이 정말 어이없어 했어요. 그리고 더욱 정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결국 재산 때문에 용서를 해달라는 거잖아요. 본인들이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 이혼하면 재산을 못 받게 될 거라는 생각밖에 없어 보였어요. 그런 사돈 어른들을 보며 그쪽이 재산을 받던 말던 우리와는 상관없으니 그만 나가주시죠. 시아버님이 단호하게 말을 했고, 그럼 애들 정말 이혼이라도 시키겠다는 말인가요? 안사돈 어른이 다시 물었어요. 그런 집구석에 우리 딸 하루도 못 둡니다. 이건 무슨 콩가루 집안도 아니고. 시아버님이 홀로 중얼거렸는데요. 그렇게 사돈 어른들이 돌아갔고 우리는 그 거지 같은 집구석과 이혼을 하기 위해 준비해 나갔는데요. 사돈 어른들이 찾아와서 다시 빌기도 했지만 우리가 워낙 완강하게 나가자 나중엔 아가씨에게 전화를 해서는 우리는 전 재산 다 빼앗기게 생겼는데 아주 좋겠구나. 너 때문에 우리 집안에 이 난리가 났는데 넌 아주 좋은가 보구나. 아주 속 시원하겠구나. 라며 비꼬았다고 하네요. 역시 사람 본성은 쉽게 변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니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 그 집안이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그 집 할아버님이 정말 재산을 한 푼도 못 주겠다고 했답니다.
할아버님이 아주 대쪽 같은 구석이 있으시더라고요. 거기다 현재 사돈 어른들이 살고 있던 집도 비워달라고 했다고 하네요. 그 집 명의도 할아버님 명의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대단했는데요. 결국 사돈 어른들이 다시 찾아와서 빌어댔고 문을 안 열어주니 난동을 피워대서 경찰을 부르기까지 했는데요. 이래저래 그 집안은 초토화가 됐다고 하네요. 그러는 사이 그 집 할아버님이 쫓아 올라오셨다는데 그 집에 쫓아가서는 풍비박산을 만들어놨다고 하더라고요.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했다는데 결국에는 그 살던 집에서조차 쫓겨나게 생겼다고 했어요. 그리고 장남한테는 땡전 한 푼 줄 수 없다며 우리 아가씨를 다시 설득하던지 아니면 평생을 땡전 한 푼 없이 살던가 선택하라고 했다고 하네요. 그 집 할아버님이 재산 포기 각서를 쓰라며 압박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그랬으니 허구한 날 우리 시댁에 찾아와서 미친 듯이 빌어댔고 말이죠. 그런 사돈 어른들을 보며 재산 포기 각서를 안 쓰면 그만 아니오? 그걸 왜 우리한테 와서 이 난리를 피우는 거요? 참 이상한 사람들이네? 라고 시아버님이 말을 했지만 그게 말이죠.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신 분이 아닙니다. 한 번 결심하신 거는 절대 안 바꾸시는데 우리가 그거 안 쓴다고 하면 더 화가 나셔서 차라리 사회에 기부를 하신다고 하실 분이에요. 사돈이 우리 아버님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라며 바깥 사돈 어른이 눈물까지 흘렸답니다. 거기다 이 사단을 만든 것이 안사돈 어른이라며 다들 안사돈 어른을 비난까지 했다는데요. 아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던 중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어느 날 그 사돈 할아버님이 우리 시댁으로 찾아오셨어요. 아가씨와 따로 밖에서 만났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시부모님에게 사죄를 드린다며 찾아오신 거죠. 그렇게 시댁으로 들어선 할아버님께서는 아이고 사돈, 자식 교육 잘못 시킨 제 잘못입니다. 손주 며느리한테 얘기 다 들었습니다. 제가 입이 10개라도 감히 드릴 말씀이 없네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리고는 그 연세 많으신 사돈 할아버님께서 순간 무릎을 꿇으셨는데요. 그 모습을 보며 우리 시부모님이 어르신 왜 이러십니까? 이러지 마십시오. 놀라서 사돈 할아버님의 팔을 붙잡았는데요. 사돈, 제가 면목이 없습니다. 제가 말입니다. 이혼한다고 해서 이 난리를 치는 것이 아닙니다. 손주 며느리 짜리가 아까워서 이럽니다. 저런 인간들한테 아주 과분한 아이죠. 우리 손주 며느리를 처음 보고 어찌나 마음에 들던지 드디어 우리 집안에도 이런 괜찮은 아이가 들어오는구나 하고 제가 속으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이 나이쯤 되다 보면 사람을 딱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뒤 사돈과 사돈 가족들을 보며 더욱 마음에 들었답니다. 가족들이 그렇게 화목할 수가 없더군요. 우리 자식들은 허구한 날 제 재산만 탐내기 바쁜데 사돈 가족들은 참 훌륭한 가족이더군요. 제가 젊어서는 그냥 돈 버는 데 미쳐서 자식 교육을 소홀히 해서 이 지경이 된 것 같네요. 그런데 돈만 많으면 뭐 하겠습니까? 자식들이 이 모양인데 말이죠. 그래서 손주 며느리를 보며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혼을 한다고 하니 지금 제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사돈, 이 늙은이가 이렇게 빌어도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라며 할아버님이 정말 간절한 눈빛으로 말을 하셨어요. 그 모습에 우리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할아버님은 자식들과는 다르게 인품이 정말 좋아 보이셨어요. 그렇게 시부모님과 아가씨가 고민에 빠졌는데요. 할아버님이 다녀가신 뒤 서방님도 와서 눈물콧물 다 빼며 빌어댔고 아예 무릎을 꿇고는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그런 할아버님의 간절한 덕분이었을까요? 우리 시부모님과 아가씨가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했는데 연세 많으신 할아버님이 무릎까지 꿇고 애절하게 부탁을 하던 모습이 계속 눈에 밟혀 얼마 후에 어렵게 마음을 돌렸고 그런 할아버님을 한번 믿어보기로 했는데요. 그 말에 서방님과 사돈어른들이 단박에 쫓아와서 아주 허리까지 숙여서 감사하다는 말을 했고 다시는 애들 일에 상관하지 않겠다고 무슨 각서까지 써서 가지고 왔더라고요. 알고 보니 할아버님이 각서를 쓰라고 했다는데 공증까지 받는다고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 각서의 첫 번째 조건이 서방님이 우리 시댁에 들어와서 처가살이를 하라는 것이었어요. 그 각서 첫 번째 줄에 할아버님의 손글씨가 적혀 있었는데요. 가서 가족이 무엇인지 똑바로 배우고 무엇을 느꼈는지 매달 나에게 직접 편지로 답할 것 이라는 글이 적혀 있었어요. 그 글씨를 보며 우리 시아버님의 눈시울이 붉어졌는데요. 아마도 사돈 할아버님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각서에는 한 줄 한 줄 사돈 할아버님의 간절함이 담겨 있었고 그 뒤 아가씨와 서방님은 우리 시댁으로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물론 서방님이 아직 부족한 것은 많지만 나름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그 뒤에도 사돈 할아버님이 찾아오셨는데 감사하다며 눈물까지 흘리셨어요. 그렇게 현재 우리 가족은 다시 평화를 찾았는데요. 얼마 전에 시댁에 갔더니 서방님이 어머님, 떡볶이 다 됐는데 간 좀 봐주세요. 뭐가 좀 빠진 것 같은데? 라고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며 사람은 어느 환경에서 사느냐에 따라 참 달라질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래서 어른들이 항상 가정교육이 중요하다고 말하는가 봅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 교육에 더욱 신경 써야 함을 느끼게 되었네요. 적어도 다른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은 되지 말아야 할 테니까 말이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